미 연방 대법원이 지금 십일월 오일 날 그 트럼프의 상호 관세에 대해서 예, 신속 재판 트랙, 예, 패스트 트랙으로 변론을 열었죠. 그리고 최대한 빨리 어, 판결을 선고하겠다. 예, 그 이제 후속 보도로, 후속 보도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해 보니까 이게 어, 보수 대법관이 여섯 명, 진보 대법관이 세 명, 육 대 삼. 어, 트럼프 내가 이긴다. 아, 그래, 허, 또 허풍을 쳤는데 십일월 오일 날 이 대법관들이 각자가 한마디씩 의견을 예, 진술을 했거든요. 그런데 로버츠 대법원장부터 보수 대법관들 여섯 명이 거의 대부분 다 이 관세를 대통령이 의회 승인도 없이 멋대로 이렇게 때릴 수가 없다. 아, 라는 공통된 의견을 피력했다. 결국 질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어, 제가 유월 달부터 얘기를 해왔습니다. 네, 구월 달이 되면은 미 연방 항소법원이 삼 대 빵으로 어, 트럼프를 패소시킬 것이다. 그리고 십이월 달이 되면 미 연방 대법원이 어, 구 대 빵으로 트럼프를 패소시킬 것이다. 예, 철스트라다무스, 이병철 티비 사이다가 예언한 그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트럼프는 여기에 대한 대응책으로 플랜 B를 만들 거다. 이제 이게 어제 보도된 겁니다. 플랜 B가 뭐냐? 그냥 이제 모든 국가에 대해서 일률적으로 십오 퍼센트 때리는 이 상호 관세가 무효가 되면 철강, 뭐 알루미늄, 반도체 개별적으로 지금 품목별 관세가 있죠. 이제 이게 세죠. 우리나라 철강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때리고 이 품목별 관세를 왕창 때려가지고 예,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 결론은 어쨌든 한국이나 외국에 대해서 관세 때려서 돈을 뜯어내겠다. 뭐 그, 그 얘기입니다. 그게 과연, 어, 실행이 될 것이냐. 예, 제가 구월 달부터 품목별 관세를 때리려고 할 텐데 그것은 실행이 불가능하다 라고 제가 계속 예언을 해 왔습니다. 왜 불가능한가? 철강 이미 지금 오십 퍼센트 때리고 있죠. 그런데 미국은 철로 움직이는 나라입니다. 자동차 부품부터 아침에 캔 수프를 먹을, 먹을 때에도 캔이 철로 만들잖아요. 이게 지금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니까 지금 미국 시민들이 분노가 폭발 일보 직전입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지지난주에 뉴욕 시장이 민주당의 서른네 살짜리 무슬림이 당선되는 결과를 낳았다. 내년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는 이런 식으로 가면 트럼프는 참패가 명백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지 아무리 깡패짓을 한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이 중간선거 참패가 명백한 것을 계속 밀고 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리고 삼 일 전에 또 제가 어제 그 유튜브에 올렸잖아요. 어, 브라질의 좌파 룰라 대통령 그렇게 욕하고 싫어하더니 브라질에서 수입되는 커피가 미국 시민들이 아침에 먹는 커피의 삼분의 일이다. 그런데 브라질의 오십 퍼센트 품목별 관세를 때렸더니 커피값이 폭등해서 미국 시민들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졌다. 그러니까 룰라 대통령한테 전화해가지고 어, 친하게 지내자 브라질에 대한 품목별 관세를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윤석열이하고 비슷해요. 뭔가 생각이 별로 없어. 자기 멋대로 하면 되는 줄 알고 어릴 때부터 그냥 부잣집에서 태어나가지고 뭐 이 사람이 무슨 거래의 기술이라는 게 뭐가 있어요? 없습니다. 네, 뻔할 뻔짜. 결국은 트럼프의 품목별 관세 전략도 박살이 날 수밖에 없다. 언제? 십이월 말쯤에 미 연방대법원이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에 대해서 헌법 위반 무효다라는 판결이 확정되면 전 세계가 환호할 것이고 트럼프는 품목별 관세를 때리겠다 하는 것도 추진하는 것은 불가능해진다. 우리나라 설날 내년 이월 달 전까지 트럼프의 깡패 관세는 없어집니다.